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하냐?
아,
문 제대로 안 열래?
힘 조절을 잘 못했어.
완전 멋있게 나올라 했는데 완전 방정맞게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여기 왜 오신 줄 아세요?
저희 VIXX File의 타이틀을 촬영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트도 굉장히 멋있게 맞춰 입고 나왔어요.
수스.
수스? 수스? 수스. 네. 수스.
일본 팬들에게 빅스 이후 일단 방송 프로그램 처음이죠.
어, 네.
어떠세요? 기분이?
일단은 일본 팬분들께는 이런 모습을 처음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대의 모습 외에 이렇게 리얼리티로서 일본 팬분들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 그리고 더 많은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것도 근데 일본 팬분들에게 저희가 무대 외적인 모습을 직접적으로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이번 VIXX File이 기대되는 것 같아요. 저희 VIXX 멤버들의 무대 밑에서 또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저희 VIXX 지금 촬영하러 들어갈게요. 안녕. Go! Go go go!
아, 하셔도 되고 <laughs> 힘들어서 그러니까. 네. 그리고 지령을 보시고 일어나서
진지하게 해야 돼요.
네.
라비 형이 자꾸 그런 거 하려고 웃긴 단어도 은근히 기기체 기기체. 저희 팀에서 발연기를 맡고 있는 라비 형이 지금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우. 근데 이제 유튜브를 하다가 메시지가 오면은 분명히 리액션을 하겠죠. 아니 지령이 이런 연기를 할 거예요, 라비 형은 분명히.
음, 메시지가 왔어.
뭐, 뭐, 라비 형 연기. 범접할 수 없는 퍼펙트 진짜.
완벽해. 시선 처리 봐 지금.
오메 오메 오메.
장난 아니야.
어, 어, 저 미소 봐. 자연스러운 미소.
굉장하다 진짜.
여유롭다 이거지, 여유롭다.
그치. 와.
와.
하다가 딱 지령이 오면
야, 너 그 내려오는 게임 하지 그거?
다 틀려라, 다 틀려. 기계치야, 기계치.
안 되겠어. 나 궁금해서 안 되겠어. 뭐 하는지 봐야겠어.
구십오. 사백오십구. 정확도가 몇이에요? 백. 진짜? 오, 라비 형 의외인데?
아, 처음에 원래 쉬워.
아무래도 데뷔 전부터 데뷔하고 지금 일 년이 지났을 때도 되게 멤버들을 이 쉬면서 공기도
<laughs>
다 입고 뭐 이런 데서
진짜 느리다. 형 말하는 것처럼 느리네요.
야, 빠른 거야 이 정도면. 안 돼, 아. 타사, 타사 다 끝났는데, 아.
봤다 하시고 나가 이러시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전 좋죠. 공공칠 완전 좋아하죠. 요원. 저희 멤버들이랑도 굉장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채팅 컨셉이에요. 안녕하세요. 일본 팬분들과 채팅하는 컨셉. 그러니까 저는 되게 간단한 문장들은 쓸 수 있는데 그냥 회화식으로 갑자기 바로바로 채팅하는 건 아직 어려운 것 같아요. 더 열심히 공부해서 채팅할 수 있는 그날까지. 완전 자신 있어요. 그럼요. 원래 자기, 자기한테 자신감이 있어야 된다고 저희 엄마가 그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laughs> 맞을래?
이런 거 보면 부럽지 않으세요?
아, 결혼은 정말 좋은 사람이랑 해야 돼.
아닌가? 형 N형이랑 결혼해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야. 따라와.
결혼은 좋은 사람하고 해야 된대요.
네.
그쵸? 그쵸?
형 말을 지금 똑바로 들어야지. 다음부터 그러지 마. 어?
결혼은 좋은 사람하고 해야 돼. 근데 홍빈이 형은 N형이랑.
귀엽다. 저희가 이제 곧 있으면은 해야 될 무대가 있어서 가사를 외워야 돼서 가사를 외우고 있습니다.
음. 아, 아니 멤버들이 자발적으로 이렇게 연습하는 거 보니까 리더분이 아,
대단하죠?
리더가 잘해서인가요?
그쵸. 아무래도 제가 잘하기 때문에 저희 VIXX 멤버들이 있는 게 아닌가 제가 생각이 드네요.
상관없죠.
열심히 잘하고 있지? 여러분?
형이랑 상관없이 잘하죠.
네가 잘하고 있지?
왜요? 왜?
가.
제가 형 친구를 데려왔어요.
귀엽네요.
레오 씨는 어떤 요원 컨셉이었죠?
요원 컨셉이었나요?
요원이었어요.
아, 몰랐어요. 어떤 컨셉이었죠? 아, 방금 알았네요.
멤버 중에 이번 타이틀 컨셉, 요원 컨셉하고 가장 어울리는 멤버가 누군 것 같아요?
어, 저요.
본인이? <laughs> 다른 멤버들이 인정할까요?
저인 것 같아요. 아니요, 인정 안 할 거예요.
뭐 한다.
카메라 앞으로 던져도 돼. 감독님.
음, 그게 좀 걱정이네요. 최대한 다치지 않게 노련하게 신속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원균형 씨 나 그림 딸까?
지도 그리겠네. 세계 지도 그리겠네. 쇼핑을 한 거예요, 사실 진짜. 협사장 성공했구만.
혀가 혀가 아 나무 아 내가 보여주고 싶다 진짜 내가.
번호는 안 보이고 저쪽으로 보이에요.
이거 형이 보여줘야겠다.
오, 잘한다.
아, 지금 야, 진짜 내가 보여줄게. 아니 진짜 어려. 근데 참 아니야? 내가 보여줄게, 보여줄게. 어 뜨거워.
잘하는데?
자, 웃기려고 한 거야. 나 사실 진짜 잘한단 말이야. 근데 이거 진짜 재밌다.
형 손 타요. 그만해요.
이미 탈 대로 다 탔거든?
더 까매져요, 형은. 오, 좀 멋있어.
진짜 이거를 레오가 그렇게 자랑을 하고 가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서 이 쉬운 거를. 어, 이건 크다.
그만해요.
큰 거다.
겁먹었다. <laughs> 겁먹어서 빨리 나.
바이바이.
아까 리더분께서 막 지적질 하시던데.
N형은 그냥 세상 모든 어머 어머.
뭐라고?
어, 누구 온다, 갈래.
네, 네, 뭐라고 우리 형이 뭐라 그랬어? N형은 뭐 무슨 일 하려고 그랬지? 내가 말을 되게 좋아. 말 많이.
N 효과라고 N형이 그 자리에 뜨면 잠깐만요.
뭐 뭐.
그 자리에 뜨는 순간 그 전방 오 미터는 다 따라가요. 이렇게 돼요 여러분. 도망가세요. N형 곁에서 떠나야 돼요. 아. 어, 파뿌리 형이다. 어, 파뿌리 씨. 아니 베토벤이야?
와 진짜 도레미파솔라시도밖에 안 쳤어 방금. 우리 형이 앞으로 그런 짓 하다 걸리면 알지? 신고 가서 네, 우리 기대 오늘 빡세게 해.
절대로 볼 수 없는 라비의 모습을 낱낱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엔 저런 아이들이구나 느끼면서 되게 저희의 다양한 매력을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숨기지 않고 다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빅스파일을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하고요. 많이 배우고 또 한 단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VIXX File 첫 타이틀 촬영을 하셨는데 어떠셨습니까?
일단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컨셉을 잡고 했는데 다음 촬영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이제 어떤 모습을 팬분들께 보여드려야 될까, 그러니까 뭐 꾸며진 모습보다는 당연히 저희의 솔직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기대가 됩니다.
일본 팬 여러분들이 저희를 이렇게 자주 찾아봐 주시고 저희를 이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지금까지 브이알브이 브이아이엑스 빅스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나 이제 집에 가야지.
아이스대로
아직도 부족하다고.